하나님 아버지, 지난 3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다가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수요 예배로 우리가 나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하지만 또한 이렇게 시간을 지켜서 주님 앞에 나오는 이 예배 시간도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말씀을 받고 변화를 받고 은혜를 받아야 우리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고 예물이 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모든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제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덮어 주시옵시고 능력도 더하여 주시고 권세도 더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보여주며 우리가 싸워야 하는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물러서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승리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섰사오니 무익한 종의 입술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세상은 참으로 변화무쌍합니다. 어느 누구도 이제 미래가 어떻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경제 전문가들이 내년 경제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면 내년에는 뭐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해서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미래에 대해서 다음 해에 대해서 경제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전망을 내놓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맞아 들어가는 경우들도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경제 전문가들한테 이제 내년 경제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라고 물으면 여러 가지 단서를 붙입니다. 만약에 전쟁이 나지 않는다면, 그리고 또한 지금 이 상황이 계속된다면, 또한 뭐 또 다른 변수가 있지 않다면, 뭐 이런 식으로 단서를 붙여서 내년의 미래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그런 전망들을 내어놓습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이렇게 이런 정도의 경제가 될 것이고, 이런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될 것이고, 이런 식으로 전망을 명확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렇게 미래를 알 수 없는 시대가 될 만큼 너무나 불확실하고 변화무쌍한 것들이 많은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이제 인류의 종말에 대한 환경적 재앙으로 말미암아 어떤 사람은 인류가 150년 이내에 멸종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것은 당연한 결과, 당연한 현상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분들의 주장은 이제 하나님께서 간섭하고 계시다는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전혀 고려하지 않은 전망이기 때문에 물론 저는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전쟁에 대해서 이스라엘과 중동 전쟁이 세계 전쟁으로 그렇게 비화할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백두산이라든지 울릉도라든지 이런 숨어있는 대규모 화산들이 폭발하게 되었을 때 미치게 될 그 영향에 대해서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고, 공명이 멸망할 때 거대한 운석이 지구에 떨어져서 공명이 멸망했던 것과 같이 지금 이 시대 인류에도 언제 그런 거대한 유성이 지구에 떨어져서 인류를 멸망시킬지 모른다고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우리에게는 너무나 많은 불확실성이 있고, 그리고 지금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말미암아 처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되었을 때만 해도 그 전쟁이 우리에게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었는데, 그런데 그로 말미암아서 석유값이 움직이고 국제 경제가 이렇게 움직이고 식량값이 폭등하거나 폭락하거나 이런 식으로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곳에서 일어나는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는 큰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이스라엘과 중동에서 이 전쟁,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석유 가격이 어떻게 바뀔지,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게 될지 다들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무쌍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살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미래에 대한, 장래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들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이제 나이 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은 공무원으로 은퇴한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안정된 생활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그런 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우리가 이제 우리의 종말이 다가오면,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면전에서 뵙게 되고 하나님을 막바로, 그 하나님 존전에 막바로 서게 되는 날이 곧 오게 된다는 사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잊고 있는 그러나 정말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것에 대한 그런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고 그리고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전권이 하나님 앞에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그 모든 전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될지, 이스라엘 전쟁이 어떻게 될지, 이런 지역적인 현상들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마음을 쏟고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AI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언뜻 인터넷에 보니까 언젠가는 조만간에는 인간이 AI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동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지역적인 문제들보다도 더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가까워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고 있느냐 하면 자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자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대하여 자고 있고 미래에 대하여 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안주하고 있고 미래에 어찌 되든지 간에 그냥 하루하루를 그냥 숨 막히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그렇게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기진할 만큼 탈진할 만큼 뛰어다니면서 우리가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게으름을 부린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잠들어 있는 상황이다. 하나님을 빼버리면 우리가 아무리 뛰어다니고 노력하고 열심히 산다 할지라도, 과로사를 할 정도로 뛰어다닌다 할지라도 그것은 잠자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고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가, 그때가 세상에 대하여는 종말이겠지만 우리에게 대하여는 구원의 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언제가 우리에게 구원의 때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우리는 영원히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이 끝나는 날, 그것은 멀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오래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지금 100년 이내에는 다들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인식하고 그리고 준비하는 마음으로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잠들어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다가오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구원의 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구원의 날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때는 날마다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종말의 때도 가까워지고 있고 우리의 수명도 점점 이제 소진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젊은 사람이랄지라도 지금 우리가 100년을 더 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길지 않고 짧다는 거 인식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가 가깝다고 말씀하십니다. 멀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밤이 깊었고 낮이 가까웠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캄캄할 때, 밤 중에서 가장 캄캄할 때가 언제냐면 해 뜨기 직전입니다. 해가 뜨면 갑자기 세상이 밝아지는데 그 해 뜨기 직전이 가장 어둡고 캄캄한 시간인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그 시대적인 상황이 너무나 암흑기였었습니다. 로마의 권력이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수많은 순교자들이 그렇게 생겨나고 있는 시기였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성도들이 그렇게 핍박당하고 순교하는 이런 상황을 왜 버려두실까 의문을 가질 만한 그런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 대하여 의문을 가지지 않고 믿음을 굳건히 지킬 수 있는 그 마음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오신다는 그 소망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이런 환경 가운데서도 시험에 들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세상의 현실은 잠깐 지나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돈도 잘 벌고 건강하고 오래 살고 출세도 하고 그래야 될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잠깐 지나가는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생명과 함께 잠깐 지나가 버리고 영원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영원한 유업으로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는 것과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영광스러운 것이고 영원한 것이고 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출세하는 것 좋습니다. 출세도 하시기 바랍니다. 할 수만 있다면. 돈 버는 것도 많이 벌 수 있으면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돈이 많으면 우리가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 때문에 시험에 들지만 않는다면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벌 수 있으면 많이 벌고 높아질 수 있으면 높아지고 출세할 수 있으면 출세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날을 예비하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상을, 영원한 상을 소망하고 바라보는 그 믿음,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세상 가운데서 고생을 하고 또는 순교를 하거나 어려움을 겪거나 이런 것 때문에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런 시련과 고난을 당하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시고 상 주실 것임을 아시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를 지키고 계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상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것에 대하여 정말 믿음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잠깐 누리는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판단하는 너무나 짧은 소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영원한 것을 소망하는 깨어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밤이 아무리 깊다고 해서 낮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낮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주님 만날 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고 이야기합니다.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빛의 갑옷을 입는 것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키게 되고, 그리고 사명 감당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싸워야 하는 영적 전쟁에서 빛의 갑옷을 입은 자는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은 자들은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어떤 삶입니까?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밤에 아무도 나를 보지 않을 때 내가 어떤 사람인가가 나를 말해줄 수 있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대낮에는 전부 다 신사고 숙녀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남들이 보는 앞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밤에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방탕하거나 술 취하는 세상입니다. <clears throat> 술 권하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방탕한 것을 권유하는 세상입니다. 또한 음란하고 호색한 그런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세상은 또 다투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빛의 갑옷을 입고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 영원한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과는 전혀 다른, 세상과는 전혀 반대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세상으로부터는 손가락질을 받을지라도 어리석다고 손가락질을 받는 거죠. 우리에게는 시간이 얼마 없어. 즐길 수 있을 때 즐겨야 돼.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리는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 이 시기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 감당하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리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 그런 각오를 가진 자들로 우리는 부름을 받았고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늘 다투는 모습들을 보지만 그러나 우리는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세상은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세상입니다. 정욕에 좋다 그러면 못 먹을 게 없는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 가운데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 그러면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도모하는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영원한 삶을 살고 영원한 승리를 쟁취하고 영원한 상을 쟁취하는 모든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에 대하여 새롭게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영원한 소망을 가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헛된 것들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실족하거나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것들은 잠깐 지나가는 것들일 뿐인데 그것들을 얻지 못한다고 해서, 누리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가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을 소망하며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